안녕하세요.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 조기선입니다. SNS 마케팅의 핵심은 정보의 전달입니다. 지속적으로 정보를 발신, 전달하는 능력이 필요하죠. SNS 마케팅의 핵심은 정보를 전달하는 능력입니다. 상품과 서비스의 특징, 강점, 회사나 개인의 USP, 자신의 생각이나 가치관, 고객, 직원, 지역, 사회에 전달해야 할 내용을 제대로 전달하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는가는 결과적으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지금도 SNS를 통해 전달해야 할 내용을 잘 전달하고 있는 것은 고객으로부터 압도적인 선택을 받습니다. 정보를 전달하는 능력이야말로 SNS 시대에 꼭 갖추어야 할 능력입니다. 정보 전달 능력을 높이기 위한 세 가지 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포지셔닝을 정하는 일입니다. 어떤 전문가 포지셔닝을 취할 것인가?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 해도 전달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가? 분야를 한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개인의 브랜드를 구축하는 과정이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말하기 능력인데 전달하려는 이야기를 알기 쉽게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읽는 사람들로부터 공감을 얻으려면 어떤 순서로 이야기를 풀어야 할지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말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평소 훈련이 필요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어떤 순서로 말할 것인가? 말 잘하는 강사를 흉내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시작은 누군가를 흉내내 보는 것으로부터 차츰 더 좋아질 거예요. 끝으로 세 번째는 글쓰기 능력입니다. 블로그에 글을 쓰는데 거의 반나절 걸린다는 분도 계십니다. 그만큼 글쓰기 고민이 크다는 뜻이겠죠. 블로그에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글을 쓴다는 것은 대단한 능력입니다. 그런데 말하기 능력이 길러지면 글쓰기 능력도 길러집니다. 말한 것을 자신의 언어로 쓰면 되니까요. 저도 지금은 30분 만에 칼럼을 쓸 수 있게 되었지만 처음부터 완벽하게 잘할 수는 없습니다. 훈련과 반복을 통해 말하기, 글쓰기 능력이 길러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 없이 블로그가 활성화될 수는 없겠지요. 개인의 브랜드를 확립하고 프레젠테이션 능력을 키우고 문장력을 더하는 것. 정보를 발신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세 가지 능력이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 조기선이었습니다.